닭살같이 오돌토돌한 눈 밑, 턱밑 요철 시원하게 잠재워주는 시카 패드 메디큐브 엑소좀 시카 카밍 패드. 마이크가 떨어져서 다시 쭉쭉. 시카보다 5.3배나 더 강력해진 엑소좀 시카. 사실은 저번 영상에서 4주 챌린지 엑소좀 찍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 피부가 초초초 자극에 민감한 민감성 피부여서 그런지 맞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트러블 때문에 요철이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. 패드가 굉장히 얇은데 요철을 특화된 거즈면으로 닦아주고 촉촉하게 팩토까지. 이렇게 얇으니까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. 패드로 열감 내리는 진정을 좀 해주고 눈밑이나 턱밑 같은 데는 요철이 고민이잖아요. 닦아주면 요철 관리에 효과적이에요. 제가 어릴 때 썼었던 베타기능 선크림 그 향이랑 진짜 똑같거든요. 메디큐브 엑소좀 시카카밍 패드 9주년 이벤트로 8월 5일부터 8월 26일까지 전 제품 50% 할인이 들어간대요. 10,000원 이상만 구매를 해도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. 심지어 100매로 용량이 늘어났어요. 더 새롭고 강력하게 리뉴얼에다 50% 할인까지 받아갈 수 있으니까 꼭 챙겨주세요.